전력전자 시스템 capstone 디자인 오 조 김종현.
윤희주.
최재혁.
서정국입니다.
지금부터 태양광을 이용한 heating cooling 시스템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태양광을 이용한 heating cooling 시스템의 작품 선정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친환경 정책. 신재생 에너지 확산 기반 구축을 위한 정책이 범세계적으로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둘째, 신재생 에너지. 무한한 자원인 태양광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여 사용합니다. 셋째, 온도에 따른 자동 제어로 편리함과 동시에 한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필수 차량 옵션인 heating cooling 시트를 이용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시스템 구성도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lar 시스템이 buck converter를 거쳐 최종적으로 heating 및 cooling 시스템으로 동작하는 구성입니다. 먼저 solar 시스템은 태양광을 받은 solar 패널에서 solar controller로 입력, 십팔 볼트가 십이 볼트로 강압 후 보조 배터리에 충전됩니다. Buck converter는 십이 볼트 입력을 받은 컨버터에서 디에스피를 이용하여 전압 제어 후 모터 드라이버에 오 볼트를 공급하는 시스템입니다. 마지막으로 heating 및 cooling 시스템은 온도 센서에서 받아온 값을 아두이노로 제어하여 모터 드라이버로 입력, 온도에 따라서 통풍 시트, 열선 시트로 작동을 합니다.
첫 번째 시스템인 solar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olar 패널은 한 개당 육 볼트 영 점 삼삼 암페어인 solar 패널을 삼 바이 삼 직병렬 연결하여 최대 십팔 와트의 전력을 공급하게 됩니다. 그리고 solar 패널의 십팔 볼트를 solar controller를 이용하여 십이 볼트로 감압시켜 줍니다. Solar controller를 사용하는 이유는 전류의 역방향 흐름을 방지하고 과충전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강압된 십이 볼트를 보조 배터리의 입력 전원으로 넣어주어 보조 배터리를 충전시키게 됩니다. 다음 저희 solar 패널의 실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solar 시스템 일자별 전력량 데이터 자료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조는 총 다섯 차례의 실험을 거쳤고, 총 다섯 차례의 실험을 하는 동안 날씨가 많이 좋지 않았던 점을 감안하여 그나마 날씨가 좋았던 사 차 실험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 총 육 와트의 전력 공급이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Solar 시스템 실험은 다음과 같이 진행하였습니다. 지금 보이는 값은 solar cell에서 solar controller로 전달되는 전압과 전류입니다. 약 육 와트가 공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측정한 값은 solar controller에서 보조 배터리로 인가되는 전압과 전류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육 와트가 보조 배터리로 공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영상은 solar 시스템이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부하를 구동시키는 실험도 같은 보조 배터리로 진행하였는데요. 오히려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는 양이 더 많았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두 번째 시스템인 buck converter입니다. Buck converter의 궁극적인 목표는 십이 볼트의 입력 전압을 칠 볼트로 강압시키는 데 있습니다. 이러한 목표를 토대로 다음과 같은 설계 수식 결과를 얻었고, 이 결과를 토대로 capacitor, 다이오드, MOSFET 이 세 소자를 선정하였는데 가장 경제적인 소자로 선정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컨버터에 들어가는 인덕터 설계입니다. 데이터 시트상에 있는 이 수식을 이용해서 저희의 인덕턴스 값을 넣어서 인덕터를 감아본 결과 이론 값으로는 사십팔 점 육일오 마이크로 헨리가 나오는데 실제로 감아본 결과 사십칠 점 이공오라는 아주 근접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제 이거를 토대로 만들어본 컨버터의 효율은 구십사 점 이삼공이라는 양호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다음으로는 buck converter의 출력 전압이 디에스피를 통해 어떻게 제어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큰 기판이 buck converter이고 이 기판이 디에스피고 여기는 게이트의 보조 전원인 flyback converter입니다. 먼저 buck converter의 입력에 보조 배터리의 십이 볼트가 인가가 되면 디에스피의 sensing board가 sensing한 실제 출력 전압과 씨씨에스라는 프로그램에 입력한 출력 전압 지령값을 지속적으로 비교하여 이 지령값이 출력단에 인가될 수 있도록 이 게이트 보드를 통해 MOSFET의 게이트에 듀티비를 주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선정한 칠 볼트의 전압 지령이 여기 출력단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디에스피를 통한 buck converter의 출력 전압 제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게이트 전원인 flyback converter의 전원을 인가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보이는 값이 컨버터의 입력 전압이고 여기 보이는 값이 컨버터의 출력 값입니다. 입력 전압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 볼트까지 올려보았습니다. 근데 아직 칠 볼트로 제어가 되지 않는 이유는 저희가 출력단에 고전압이 인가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듀티비에 제한을 걸어두었기 때문입니다. 저희의 입력 전압인 십이 볼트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 십이 볼트로 올렸는데 출력단에 육 점 팔삼 볼트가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약간의 전압 강하가 발생하는 것은 컨버터 내의 전압 강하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선정한 입력 전압인 십이 볼트보다 더 높은 전압을 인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 십팔 볼트까지 올려봤는데 출력단의 전압 육 점 팔삼 볼트가 그대로 제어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시스템 구성도의 마지막인 heating cooling 시스템을 발표하겠습니다. 위에서 발표했던 buck converter에서 강압된 칠 볼트가 모터 드라이버의 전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온도 센서와 아두이노를 통해서 특정 온도가 되면 cooling 시스템인 디씨 모터가 돌아가게 되고, 특정 온도가 되면 동작하지 않는 구간이 존재하고, 또 어떤 특정 온도가 되면 heating 시스템인 열선이 동작하게 됩니다. 이십사 도 이상일 때는 백 퍼센트의 출력으로 디씨 모터 두 개를 동작시킵니다. 디씨 모터의 정격 전압은 오 볼트이고 실제로 출력된 값은 사 점 구칠 볼트가 나왔습니다. 이십이 도 이상일 때는 칠십 퍼센트의 출력으로 디씨 모터가 구동되고 영 점 칠의 듀티비를 주어 동작시키며 전압은 삼 점 구 볼트가 나왔습니다. 이십이 도부터 이십 도까지는 heating과 cooling이 모두 작동하지 않는 구간이 존재합니다. 온도가 이십 도 밑으로 내려가면 heating 시스템인 열선 필름이 동작하게 됩니다. 열선 필름 역시 정격 전압은 오 볼트이고 사 점 팔사 볼트가 측정되었습니다. 이제는 heating cooling 시스템의 구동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와 온도 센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온도 센서를 통해 인식한 온도값을 전압값으로 받아들여 아두이노 프로그램에서 값 보정을 시킨 후 섭씨 온도로 이렇게 지속적으로 나오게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 온도 범위를 설정하여 각 온도별로 heating 아니면 cooling으로 출력이 나가도록 제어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heating cooling 시스템의 모터 드라이버에 대한 설명입니다. 저희가 선정한 모터 드라이버는 엘 이구팔 엔으로 아두이노와 온도 센서를 통해 얻은 온도값으로 그 온도에 맞게 부하의 출력 제어를 담당하는 부분입니다. 회로도를 살펴보면 H-bridge 회로가 보입니다. 이 회로도 내에서 약 이 볼트의 전압 강하를 고려하여 앞서 말한 buck converter의 출력 전압 칠 볼트를 모터 드라이버의 전원에 연결한다면 부하에 약 오 볼트가 인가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온도 센서에서 sensing된 온도값이 백 퍼센트 cooling 출력이 필요한 온도라면 모터 드라이버의 in 원 핀에 high 신호를 주고 enable A 핀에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 즉 팔 비트의 PWM 신호를 표현할 수 있는 아두이노를 통해 이백오십오의 PWM 신호를 준다면 약 오 볼트로 작동되는 cooling 시스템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칠십 퍼센트 cooling 출력이 필요한 온도라면 enable A 핀에 백팔십의 PWM 신호를 주게 되어 사 볼트의 전압으로 돌아가는 cooling 시스템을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heating은 온도가 특정 값보다 떨어지면 in 쓰리 핀에 high 신호를 주고 enable B 핀에 이백오십오의 PWM 신호를 주어 작동하게 됩니다.
Buck converter와 heating cooling 시스템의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Heating, heating 시스템이 작동되고 있습니다. 온도는 이십 도 미만으로 설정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 점 팔 볼트가 열선 필름으로 인가가 됩니다. 이번에는 열화상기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온도를 조금 올려 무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heating과 cooling 모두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온도는 이십 도부터 이십이 도로 설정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온도를 올려 cooling 시스템의 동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도 이상일 때는 칠십 퍼센트의 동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칠십 퍼센트로 동작 시 삼 점 구 볼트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온도를 더 높여서 이십사 도 이상일 때는 백 퍼센트로 동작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백 퍼센트 동작 시 사 점 구 볼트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제작 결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solar 시스템이 보조 배터리를 유가트로 충전시킵니다. 그 후 보조 배터리 출력 십이 볼트가 buck converter의 입력으로 들어가 flyback converter를 게이트 보조 전원으로 사용하고 디에스피를 통해 칠 볼트의 전압으로 강압되어 모터 드라이버를 작동시킵니다. 그 후 온도에 따른 heating, cooling 시스템이 동작하게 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시월 말 기준 유가트를 solar 시스템으로부터 공급받아 buck converter를 통해 부하에 맞는 전압으로 강압시켜 heating, cooling 시스템까지 원활히 동작하게 됩니다.
저희 조는 이번 capstone 디자인 시간을 통해서 느낀 점이 참으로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 태양광을 이용해 배터리를 충전시키는 그 흐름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펠티어 소자, 압전 소자, 열전 소자 등을 이용해서 다양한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를 변환시키는 것에 대한 관심이 생겼습니다. 두 번째로는 buck converter를 직접 설계하면서 구십사 점 이삼공 퍼센트라는 좋은 효율을 가진 것에 대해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낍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외부 전원의 충전 없이 자가 발전만으로 모든 시스템을 원활히 구동하였다는 것에 대해서도 굉장한 보람을 느낍니다. 이상으로 전력전자 시스템 capstone 디자인, 태양광을 이용한 heating cooling 시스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